지난주 금요일이죠. 이 신생아 출생신고를 사실상 강제화하는 출생통보제, 그리고 위기 임산부를 돕기 위해 가명으로 진료를 받고 출산까지 할 수 있는 보호출산제가 시행됐습니다. 이 새로운 제도가 위기에 처한 임산부와 소중한 아이들을 지켜줄 수 있을지 이 보건복지부 이기일 1차관과 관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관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지난해 6월에 수원에서 발생한 영아시신 유기 사건, 영아시신 두 구가 냉장고에서 발견이 돼서 굉장히 큰 충격을 줬는데, 자, 이 같은 출생 기록은 있는데 출생 신고를 하지 않은 이른바 유령아이, 그림자 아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이 저희 나라에서도 많이 발생을 합니까?
예, 아주 안타까운 사건이죠.
네, 네.
우리가 태어나게 되면 12시간 내에 B형 간염 백신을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임시 신생아분을 받게 되는데 보통 한 달 내에 출생신고가 되어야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감사원에 감사를 해보니까 이미 신고는 됐는데 뒤에서 출생신고가 안 된 케이스가 많이 나온 겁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 10년 동안 해보니까요.
네.
이게 11,915건이 나왔습니다.
11,900여 건. 1년에 1,200건이 나온다는 얘기군요.
예, 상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한 7,200건 정도는 살아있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네. 네.
근데 아쉽게도 한 700건 정도는 사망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도 한 3,700건 정도는 지금 계속 수사 중에 있습니다.
수사 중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매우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런 사례를 막기 위해서 저희가 1년여간의 논의 끝에 출생통보제 또 보호출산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예.
자, 이 제도 구체적으로 어떤 제도입니까?
이 제도는 실과 바늘 같은 쌍둥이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첫 번째가 의료기관 출생통보제는 병의원에서 아이를 낳게 되면 그 아이의 출생 사실이 심평원을 통해서 이렇게 시읍면으로 통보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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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통보가 돼서 이렇게 있는데 한 달 내에 출생신고가 안 되게 되면 다시 왜 신고를 안 하냐고 이제 최고를 하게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래도 신고를 안 하게 되면 바로 직권으로 출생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병원에 태어난 아이들은 다 신고가 되는 것이죠.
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생긴 뜻하지 않은 임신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산모들이 병원 가기를 꺼릴 겁니다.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산모들을 위해서 우리가 가명으로 이렇게 산모들이 진찰받고 출산할 수 있고, 그렇게 한 다음에 그 아이는 입양이라든지 또 가정위탁이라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두 개 제도가 똑같이 지난 금요일 날 7월 19일 날 한낮 1시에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자, 지금 해주신 말씀을 좀 종합을 해보면 출생통보제가, 그러니까 저희가 출생신고라는 걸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출생신고를 하려면 병원에 가서 출생증명서를 떼야 되는데, 예, 병원에서 이거를 자동으로 출생신고 등록을 하게 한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만약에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병원에서 보통 EMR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한 기록을 보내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심평원에서 출생 사실, 산모 이름, 출생 일시를 동시에 심평원으로 보냅니다.
네. 네.
그럼 심평 그 자료를 받아가지고 읍면동에다가 통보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거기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기간이 한 달이거든요.
네.
한 달 내 통보가 이렇게 출생이 되게 되면 이건 잘 된 겁니다.
네.
근데 한 달이 지나도 안 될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왜 출생신고를 안 하고 있느냐, 빨리 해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우리가 직권으로 출생신고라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럴 경우에 저희가 취지는 알겠는데, 그럴 경우에 좀 출생 사실을, 출산 사실을 숨기고 싶은 미혼모 같은 경우는 병원을 더 안 찾아갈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저희가 여러 가지를 다녀오게 되면 우리 베이비박스라고 있잖아요.
네, 네.
베이비박스가 1년에 한 130명 정도가 지금도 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90% 정도가 사실은 병의원에서 출생을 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자기 이름이 실명이 나온다고 그러면 출생 병원에 안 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완책으로 저희가 보호출산제도를 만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한테 상담을 해오게 되면 가명으로라도 우리가 산전진찰을 받고 출산을 해주고 이 비용은 국가에서 부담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런 다음에 태어난 아이는 우리가 국가에서 받아서 여러 가지 보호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보호출산제도 취지는 좋은데 일각에서는 이런 우려도 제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산모가 가명으로 진료도 받고 출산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양육 포기, 특히 장애아동 같은 경우에 이걸 좀 부추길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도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예, 그건 기우입니다.
네.
사실은 이것은 아이를 살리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네, 네.
맨 처음에 이렇게 산모들이, 위기 임산부들이 전화를 하게 되면 저희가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전문적인 상담인데요. 보통 3년 이상의 경험 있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냐, 얼마나 힘드냐, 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충분히 상담을 해주는데요.
네. 네. 네.
대체로 해보게 되면 한 25% 정도는 원가정으로 자기가 키우겠다는 걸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 태어나게 되면 무조건 7일 정도는 아이하고 같이 생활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 또 수유를 해보고 또 아이 심장소리를 듣고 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애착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사실은 그렇게 아이를 원가정 양육을 하는 게 되겠고요.
네. 네.
사실은 이 양육 비율이 사실 독일 사례도 보게 되면 그 실내 출산보다도 훨씬 더 높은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신 보호출산제를 이용하는 미혼모들이 상담도 받고 뭐 지원도 받을 수 있다 그러는데 어디로 어떻게 연락을 하면 지금 말씀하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까?
네, 이것이 바로 저희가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1308번으로 전화를 하시게 되면 거기에는 중앙상담기관도 있고요.
네. 네.
지역상담기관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좀 대전, 세종, 충남이잖아요.
네.
여기는 어디에 있냐면 바로 대전 자모원이 있습니다.
네.
자모원에서 세 분이 이미 3년 이상 경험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상담을 해주는데 24시간 상담을 해주십니다.
네. 네.
상담을 해주고 때로는 필요할 경우에는 바로 현장에 가서 같이 상담도 해주고, 첫 번째는 사실 병원 가기 힘들잖아요.
네.
동행해서 같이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배너를 갖고 왔습니다.
네.
이거 바로 그겁니다. 뜻하지 않은 임신출산 혼자 감당하지 마십시오. 1308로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24시간 위기임산부 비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정말로 뜻하지 않은 임신이 되었을 경우에는 바로 1308로 전화 주시게 되면 대전에서는 대전 자모원에서 바로 상담을 해 주실 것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 보호출산제도 그리고 1308 상담전화가 미혼모들을 돕는 그런 좋은 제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전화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차관님.
고맙습니다.